안녕하세요 여러분. 속시원한 속담 한국어의 박현선입니다. 오늘은 까마귀 고기를 먹었나? 라는 속담을 설명드릴 거예요. 까마귀 고기를 먹었나? 라는 말은 까마귀 고기를 먹어서 까맣게 잊었니? 라는 뜻이에요. 즉, 잊어버리기를 잘하는 사람을 놀리거나 나무라는 말로 사용이 됩니다. 어, 까마귀는 몸이 까만 새지요. 그래서 까맣다라는 음, 말과 연관이 된 새의 이름입니다. 그런데 어, 사람들은 어떤 것을, 한국 사람들은 어떤 것을 잊어버렸을 때 까맣게 잊었다, 어, 까맣게 있다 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완전히 잊어버렸다라는 말, 어머 까맣게 잊었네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래서 까라는 단어가 겹쳐서 어, 까마귀 고기를 먹어서 까맣게 잊었니? 라는 뜻으로 이 속담을 사용하는 것 같아요. 정확한 얘기는 아니지만 어, 그렇게 이 말이 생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까맣게 있다라는 관용 표현도 우리가 기억해 둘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까마귀 고기를 먹었나? 라는 말은 까마귀 고기를 먹어서 까맣게 잊었냐? 라는 말이고요. 그래서 잊어버리기를 잘하는 사람을 놀리거나 나무라는 말로 사용이 됩니다. 이 속담이 사용된 대화를 한번 볼까요? 오늘은 광수와 수민이가 대화를 나눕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광수, 수민아, 어제 약속한 거 잊지 않았지? 수민, 어제 약속? 무슨 약속을 했지? 광수, 까마귀 고기를 먹었나? 이번 주말에 등산하기로 했잖아. 수민, 그랬나? 왜 생각이 안 나지? 광수, 너무하는군. 지난번에도 약속을 잊더니만. 이렇게 수민이가 자꾸 한 약속을 잊어버렸을 때 까마귀 고기를 먹었나? 이렇게 어, 표현을 하면서 수민이를 원망하는 표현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까마귀 고기를 먹었나 라는 말은 잊어버리기를 잘하는 사람을 놀리거나 나무라는 말입니다. 오늘 속담 설명 여기까지예요. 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리고 궁금한 속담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열심히 만들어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